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스미스를 소개하고 있는 오레팜의 장호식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한국의 스미스를 소개한 지 10년 되었고요. 한국은 커피가 더 사랑받고 있는 나라긴 하지만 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해서 tea라든지 또 tea variation 음료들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녹색은 녹차고, 그 다음에 블랙은 홍차고, 그리고 저쪽에 다홍색은 허브라인인데요. 다른 나라와 달리 우리 한국 분들은 허브차, 카페인이 없는 차를 많이 즐깁니다. 그래서 저희 대표적인 상품은 메도우하고 페퍼민트가 가장 많이 나가는데요. 메도우는 카모마일 베이스로 만든 스미스티고요. 페퍼민트는 마찬가지로 페퍼민트 베이스로 한 스미스티입니다. 창립자인 스미스티가 고루하고 정통적인 아이템이 아니라 젊은 사람도 즐길 수 있도록 눈에 보기도 좋아야 된다. 그런 창업 정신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디자인이라든지 안쪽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디테일 그런 포인트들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tea가 뭔지 잘 몰라도 아, 참 이쁘다, 참 아름답다 하면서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일본도 마찬가지로 스미스티가 정식으로 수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를 이용하시거나 또 아마존을 통해서도 전 세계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tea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그 중에서도 아름다운 우리 스미스티를 많이 사랑해 주시면 아마 tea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바뀌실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